안녕하세요. 상담력 티비 김지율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자기 행동을 합리화하죠. 우리 업계에서 일하다가 스스로 떠나는 동료들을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물론 적성이 안 맞거나 다른 일을 찾아 떠날 수도 있습니다. 또 절대 그런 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돈도 많이 벌고 고객들도 되게 신뢰받고 되게 좋은 일인데 도저히 그 능력이 안 돼서 그만둔다, 이렇게 말하는 분을 한 이십오 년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대부분 뭐라 그러죠? 사람이 할 일이 못 돼. 손사래 치고 자기를 합리화하고 자기 지점, 조직, 업계를 비판하고 떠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민간적으로 이해를 합니다. 저도 그럴 수도 있다 봅니다. 저는 가급적이면 우리 동료들이 좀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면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힘들 때 그거를 보고 버티는 힘이 생기는 거죠. 여러분이 우리를 처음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그 초심이 정답이에요. 내가 왜 이 일을 하려고 했는가? 돈을 많이 벌고 싶다든, 뭐 시간의 자유로움이 됐건, 보장의 필요성을 많이 전파하고 싶던, 전문가로서 크게 자리 잡고 싶던, 또는 뭐 내가 큰 조직을 일구고 싶다든, 뭐가 됐건 그 초심이 정답이거든요. 힘들고 어렵더라도 제발 거기서 흔들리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영업에 성공한 사람들 보면 어떤가요? 눈빛이 다르죠. 목소리가 다르고 악수하는 손의 힘이 다릅니다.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차 있어요. 같은 업계의 동료가 봐도 그런데 가만 고객이 보면 어떨까요? 그런 사람한테도 마음이 가지 않을까요? 당연히 성과와 결과도 다르겠죠. 저도 그렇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왜 없었겠습니까? 아, 갑자기 울컥하네요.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다시 집중해서 힘을 내봤으면 또는 다시 우리가 일어설 수 있으면 되죠. 다들 열심히 하는데 괜히 걱정 어린 얘기를 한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